다시. 어, 뭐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이, 취소. 됐어. 이거, 나가.
아니, 이거 왜 이러지? 와. 아, 이거 근데 너무 너가 안 다. 아, 아, 둘 다 너무 고르기 힘든데? 별로라서. <laughs> 응.
아니, 아, 나 정이 있어서.
그래? 어, 이해하자. 둘 다 난 별로.
예?
어.
예. 어차피 떨어질 거다.
어.
<laughs>
어. <laughs> 이건 진짜. 이건 정말 취향이 확고한 사람은 이쪽을 무조건 고르겠다.
그치? 섹시.
어.
이런 거에서 이제 손석구 같은 사람 좋아하나?
그럼 손석구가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그런 마초남, 마초남.
아, 맞춰 인정.
이거, 우린 이거다.
하지만 난 좀, 소년파지 난. 이름도 아오이 유스케네. 이쁘다.
어? 아이,
아까 걔네? 난 얘.
나도.
나도 얘.
<laughs>
사실 약간 쎄하게 생겼어. 오, 와,
얘가 그러니까 돌보미 역할인 거야?
돌보미가 뭐야?
보스 따님과 돌보미에서 돌보미 <laughs> 역할인 거야?
아, 얘가 <laughs> 돌봄이라고? 진짜?
아, 좀 짜치는데? 에, 노예?
아, 뭐야, 얘는.
이름이? 약간 노예 같아. <laughs>
아, 너, 어, 이것도 약간 노예 같은 지금.
어, 어, 약간 이쁜 노예.
어, 노예인데? 노예 맞네. 별로 안 예쁜데, 얘.
이거, 예?
어. 아, 내가 약간 승리 닮았어. 약간 예정이도.
오케이, 승리했죠?
아니, 근데 승리 때문이 아니라 내가 좀 까만데 얼굴 하얀 애를 안 좋아해. 약간 대비가 심한 애를 별로 안 좋아해.
까만데 얼굴 하얀 게 뭔 소리야?
아니, <laughs> 까만데 머리가 하얀 애. 약간 머리도 까마면 얼굴도 까매야 되고 민규처럼 머리 하얘면 얼굴도 하얘야 되고 약간 이런 걸 좋아해.
아, 돌보미?
응. 어머,
뭐야?
이건 남
난 기권.
왜? 나 무조건 얘임. 약간 턱선이 완전 내 취향인데?
너무 인조인간.
난 저런 거 좋아해.
너 성형 많이 한 사람 좋아해?
아, 성형이 아니라 자연인데 빗살무늬 턱이어야 돼. 아, 감 둘 다 별로임.
아, 이거 머리 안 감은 것 같아. 머리 약간 떡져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이건 더 별로임.
차라리 난 이해한다.
진짜?
아, 그냥 답이 없어, 둘 다. 얘? 얘?
그렇긴 해.
아, 너 거니까.
아, 난 이거 할래. 아, 네 뜻에 따를래.
얘가?
왜냐면 약간 이런 약간 B1A4 신호 스타일 알지? 그래서 싫음.
음.
신호가 생각나서.
아, 난 무조건 테니스의 왕자.
그래?
사실 안 봤어. 근데 아는 거라.
아, 근데 얘는 약간 좀 편차가 있다, 여기 안에서.
아, 얘 너무 나댈 것 같아. 어, 어?
이쁜데? 이쁜데?
이거.
아, 이건 별론데. 방금 너무 예뻤다. 와, 나루토가 나오네?
아, 노라가미. 아, 난 오른쪽.
나도 오른쪽. 금발이니까.
오, 근데 둘 다 잘생겼는데?
오, 섹시한. 응.
이건 좀 인정. 오, 이건 정석이다.
나, 어, 난 오른쪽. 아, 근데 오른쪽 이름이 좀 짜쳐. 이름이 노아 벌스테어 원나이트. <laughs>
원나이트? 아, 갑자기 비호감 훅.
이게 뭐야?
이건, 그니까.
올마이트 나라도?
아, 근데 얼굴이,
나 오른쪽. 아, 나 근데, 아, 진짜 내가 좋아하는 얼굴과 머리거든? 나 이런 머리 스타일에 이런 얼굴 좋아하는데, 몸이 너무 다부져.
음, 늑대네. <laughs> 승모근, 이거 다 승모근이야.
어, <laughs> 너무, 너무, 그러니까, 좀 말랐으면 얘인데, 얘?
아, 이거 하자, 그럼. 아, 그러네. 어. 오, 어, 풀이다.
무조건이지. 풀이 봤지?
아,
근데 난 얘 별로 안 좋아했는데. 와! 난 무조건, 이거 봤어?
안 봄.
이, 우리 집 만화책 있거든, 내 방에?
내가 좋아하는 그 금발. 그래? 아, 근데 얘 좀 이쁘게 생기긴 했네.
아, 얘가
아, 근데 금발 너무 이건 에바다.
여자 주인공 아빠를 죽여.
뭐야?
아빠를 죽이는데, 아, 그러니까 그거 이렇게 좀, 아, 얘도 좀 불쌍해, 얘가.
감히 여자의 아빠를 죽여?
아파. 어.
뭐야, 지 아프다고 지 여자친구 아빠를 죽여?
아니야, 아니야.
혹시 여자친구 용화?
여자친구가 아니지. 아, 아 진짜 좀 안타까워. 이게 초반에 나도 "헉, 이 자식 뭐야?" 막 이러면서 봤는데, 아, 근데 나 3년 20살 때 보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 얘가 죽여.
뭔데 무슨 서사가 있는데 나 납득 안 돼.
그리고 나중에 좀 짠해져. <laughs> 근데 진짜, 아, 진짜 이뻐.
아, 근데 좀 예쁘다. 약간 정한이 생각난다.
나는
정한이 데뷔 초 때 이런 타입.
그 새벽에 연하 소트 하잖아?
어, 그래?
2위가 얘였어. 어.
그래? 그 정도면 뭐, 이렇게 해. 어차피 1등은 아니게 될 테니까.
와, 나, 내 하이큐 원픽.
진짜?
어.
헐. 그럼 걔 해? 둘 다 별로야. 어, 이건 잘생겼. 누굴 고르? 설마 같은 애였어? 방금 머리 있던 애랑 얘랑 같은 애라고?
응.
얘라고?
몰라, 사실.
와, 이건 반전미가 있네, 반전미.
아, 맞는 것 같은데? 그럼 이반천미 해줘? 야, 너 거잖아.
아, 노노노. 그래도 나도 아는 애가 있으니까.
아, 어차피 떨어질 거다. 아,
나도 하이큐에 정이 있지.
아, 나 무조건 오른쪽.
캔마네. 진짜? 난 사실 캔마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서. 왜냐면 약간 키 작은데 이게 뿌염도 안 돼 있고 좀
하얗잖아. 이거 얼마나 예뻐, 지금.
안 예쁨. 이땐 좀 좋아했어. 아니, 귀엽긴 한데.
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오른쪽이 너무 예쁘진 않아.
나 약간 미소년 좋아하거든.
근데 너무, 얘 너무 츠콤이야. 약간 우지 생각, 너 우지 좋아함?
아니,
우지 같은데?
아니, 씨발, 뭐라는 거야, 지금.
야! 나도 캔마 좋아하고 우지도 좋아해.
뭔 소리야, 나 우지 안 좋아하는데 캣만 좋아해.
내 의견이니까.
아, 됐어, 얘 해. 아, 기분 나빠.
나 이제 말 안 할래, 너가 해.
왜? 아, 우지했다고 존나 뭐라 해.
어, 짜증나잖아.
<laughs> 우지라고 우지 팬 입장에서는 뭐야라도 한번 할 수 있지.
너도 박주환 개 못생겼다며. 나 왼쪽.
근데 나도 왼쪽 볼래. 아, 근데 오른쪽은 한국인이었는데 이렇게 떨어뜨려야 돼?
아, 왼쪽. 무조건 왼쪽이다.
진심? 나 무조건 오른쪽임.
와, 나 저렇게 눈 처진 사람 진짜 싫어해.
눈 처진 게 아니라 그치, 은발이잖아, 얘가.
얘도 좀 까만 애 은발인데.
아니, 은발인데 눈이 빛나잖아, 지금. 개싸함.
그래.
그래서 약간 더 호감.
약간 싸해서 싫다.
뭐야? <laughs> 오. 와, 얘 이름을 알게 되다니.
얘?
좀 정이 있어서 걔. 아, 넌 말 안 해줘. 어, 둘 다 싫어.
타케미치. 타케미치 우는 짤 몰라?
뭔지 알아, 이러고서 뭐.
어, <laughs> 맞아.
난 얘.
얘?
응.
얘가 진짜 귀여워. 그러니까 FM인데,
그래? 약간 원옥과네? 이렇게 생겼는데 귀여운. 아, 오케이. 뭐야, 안함, 씨발. <laughs> 존나 미안. 습관이야, 습관.
얘가 중간에 기숙사에서 자는 게 나오거든?
응, 응.
근데 진짜 귀여운 잠옷을 입고 산단 말이야.
아, 그건 좀 비호감. 아, 난 얼굴이 귀여워야지. 그거 별로.
아, 왜 그 타케미치 하던가. 여자친구를 위해 자꾸 죽다 살다 하던가.
그건 좀 우리. 뭐야?
아, 나 오른쪽.
파칭. 나도 오른쪽.
아니, 둘 다 마음에 든다. 아, 얘, 아, 너무 어려 보여.
맞아. 오른쪽이 이쁨. 오!
난 왼쪽. 너무 애야.
그래서 난 오른쪽. 엥? 오, 어캄. <laughs> 둘 다 한 마리.
무조건 오른쪽 아니야? 어려.
몇 살인데?
모르지. 어려 보이잖아.
아닌데?
근데 오빠 같아. <laughs>
얘도 어려 보임.
아, 뭔가 나 18살 때 20살일 것 같아.
아니야. 에?
아, 오케이. 나 17살 때 19.
음, 이게.
예?
아, 오,
뭐야, 얘는? 아, 모브 사이코 알지?
야, 그림만 본 적 있어.
응. 그 동그란
동그라미?
까만 머리. 아니야?
모르겠다.
어디?
헤이.
예예예.
또 모브 사이코네?
그래, 내가 말한 거.
아, 얘. 얘를 말한 거야?
어, 잘생겼는데?
오, 잘생겼네?
예?
아니, 나 근데 난 현차 있는 애 싫어해. 그리고 약간 한국 거 같잖아. 최유기. 오,
이건 난 샹크스. 샹크스 팔이, 팔 떨어지는 그 짤 몰라?
예아림? 아, 원피스를 좀 전체적으로 안 좋아. 아, 근데, 아, 잠깐만, 머리 묶은 거야? 아, 나 머리 묶은 거 안 좋아해. 샹크스.
별.
아, 무조건 스가와라지. 아, 근데 얘 진짜 이쁘게 생겼다.
그니까.
<laughs> 대박.
<laughs> 진짜.
눈, 인정.
완전 내, 완내스.
눈 밑에 빨갛게 한 게 너무, 너무 포인트임.
아, 난 또 장발 좋아하잖아. 그리고 스가와라 별로 내 스타일 아니거든.
아, 그렇긴 해, 사실. 나도 좀 그 중에 이뻐서 좋아하는 거긴 한데.
아?
아, 근데 스가와라를 두고선 다른 애를 선택한다는 게 믿기지 않아.
아까 그 뭐지? 심쿵해 지금.
어, 그거를 안 봤으면 내가 아마 그냥 했을 거야.
예? 뭐 너의 취향.
아, 근데 얘가 너무 잘생겼어. 좀 여기 64강인데 처음에서 떨어뜨리기 너무 미안해.
스가와란 처음에 떨어뜨려야 된다. 심지어 등짝 까는 것까지 지금 움자리 들어갔는데. 심쿵해를 아까 봤는데.
나는 이런 애가 등짝 까는 거 안 좋아해.
그럼 평생 옷 입혀서 볼 거니?
어.
어, <laughs> 그래.
절대. 바지는 벗겨도 위에는 절대 못 보는 그런 느낌.
<laughs> 왼쪽?
그래, 왼쪽.
천관사복? 이것도 유명한 거 아닌가? 와.
어, 둘 다 처음, 아, 처음 봤어.
불꽃 몰라? 아까 내가 노래 틀어줬잖아, 인페르노.
어. 그래?
어.
모름.
나희야. 나는 오른쪽.
어.
사실 근데 오른쪽 얘 잘 기억 안 나. 뭐 하는 애인지. <laughs> 본지 오래돼서.
근데 얘 너무 멋을 모르는 애 같아, 머리가. 그래서.
어, 약간 그 도쿄 리벤저스인 줄 알았어, 처음에 보고.
어, 깜띠.
둘 다. 어, 난 무조건 왼쪽. 어, 이거 이따 봐야겠다.
음.
내가 인기 있어서 어쩌자는거야? 제목이 마음에 들어.
찍어도.
니, 에, 오케이.
아, 얘가 이쁘게 생기긴 했는데, 내 이런 약간 학원물 같은 거에 좀 약해서.
난 얘.
게다가 금발이다? 그러면 얘를 무조건 좋아했을 거야.
어, 얘 약간 찡그리는 거 호시, 호시.
뭐야.
1초 호시. <laughs> 아니야? 얘? 난 얘.
나도 얘.
아, 유희왕 개 오랜만에. 무조건.
오!
난 무조건 이타치.
진짜? 근데 나 유희왕 제대로 처음 보는데 얘 너무 잘생겼다.
이세노세, 우리 그렇게 고구라와, 나레모, 다레모.
아, 그래, 안광이 없어서 약간 안광 생겼네. <laughs> 얘 할래.
오케이.
진짜 이쁘다.
오른쪽?
응.
둘 다 내 스타일 아님.
아, 근데 얘는 약간 내 취향 각이긴 한데 얘가 진짜 이쁘다. 나 요새 이쁘지.
아니, 뭐야, 아이라인 그린 것 같아.
아니, 그래도 뾰족하잖아. 진짜 코도 뾰족하고.
어, 얘?
그러기엔 얘가 너무 이쁘다.
아, 왜 너가 터칭 내가 해야 되는데. 아, 나 무조건 오른쪽.
야, 배터리 나 이거 나 바로 꺼져. 나 아이, 갤럭시는.
빨리 자리 옆으로 옮기자.
빨리 옮겨. 진짜 5초 있다 꺼짐.
5퍼인데?
어, 5초면은 그거 타이머 태그.
이렇게. 휴. 어, 진짜 바로 사버렸네.
그니까.
모노마. 그러니까 약간 잘난 척하는 애야. 근데 약간 잘생겨서 봐주는 중.
근데, 그러면 또 오히려. 아, 나 이거 제일 싫어함.
그 얘,
이 포인트.
음.
약간 부엉이 스타일? 부엉이 수인 느낌? 오,
아, 힘드네. 오른쪽?
나 왼쪽.
그래. 너 거니까.
얼굴 보여줘. 따단.
엥? 우, 오른쪽.
아, 둘 다 별로임, 못해?
그냥 해.
귀엽다.
나 왼쪽.
아, 나 너무 힘들다. 이건 약간 순정 만화 쪽으로 내 취향인데 너무 무드 있다.
나 왼쪽.
나도 이거 할래.
감자상. 아, 브이넥 너무. 어, 이제 32강이야?
오 마이 갓. 난 유스케.
너무 앤데. 둘 다 아이돌이네.
아, 그래?
어.
그럼 난 유스케 쪽인 걸로. 얘는 오직 한 컷으로 나를 홀린 애잖아. 다시 한번 그 장면을 보겠다. 아, 근데 진짜 이게 너무 이쁘다.
어.
근데 얘는 계속 이쁘다.
얘.
아, 근데 아까 자는 게 진심 너무 이쁘다.
그럼 이거?
어, 감.
얘는 너 마음을 이렇게 팍 친 거고 얘는 자꾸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어. 다시 한 번만 볼래, 그럼. 아, 너무 힘든데. 넌 뭔데?
나 오른쪽.
진짜? 근데 내가 원래 또 이렇게 내려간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했어.
그지?
어,
아, 나 무조건 왼쪽.
인정. 너무 귀여워서 그런 <laughs> 이쁘다.
솔직히 우승 후보 나는.
예.
난 오른쪽.
나도 오른쪽. 왼쪽 솔직히 못생김.
응.
어.
나 왼쪽.
어? 나 오른쪽. 얘가 엉덩이 없잖아.
아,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인정. 오씨 노아 벌스데이 난 왼쪽.
나?
아,
난 1등.
아, 아, 진짜 얼굴 내 취향 아닌데 얘도 내 취향 진짜 아니긴 해서.
응.
어, 왼쪽. 의리 점수.
아, 무조건 왼쪽 나.
인정.
인조 인간 이제 질리나 보지.
내가 언제 인정인간을 좋아했어?
아, 무조건 왼쪽.
인정.
<laughs> 리얼 사귀고 싶음.
에? 옷이 너무 커버린데. 오, 이런.
나 왼쪽.
아, 이거 과가 다르다.
어, 근데 나 왼쪽.
그럼 나도 인정.
뭐야? 어,
아, 야, 원래 이런 미소녀과를 좋아하긴 하는데. <laughs> 인정.
에이, 무조건 오른쪽이지.
왼쪽은,
완전 무슨 후보. 아, 어, 진짜 개 좋은데?
어, 둘 다 별론디? 진짜? 아, 얘 좀 더 보여줬으면 좋겠어. 너무.
찾아봐.
응.
아, <laughs> 채우기? 오케이, 검색 찬스. 현장 3장. 이름이 신기하네.
지금 현장 3장 팬들 억장이 무너짐.
얘 팬 억장이 무너질걸?
왜?
검색이 안 되지, 왜?
<laughs> 야, 왜 이렇게 다 지워?
막는 거 아니야?
그래야 검색이 돼? 응.
응, 봐봐라.
응. 아, 약간 아저씨 간데?
오,
아, 고전미인이다.
좋은데? 이건 좀 중안부가 너무 긴데?
응. 그래도 난 또래를 택하겠어.
학생인데. 어, 또 왔어.
또래지. 어, 둘 다 별로. 난 왼쪽. 오, 이런. 둘이 비슷해.
아, 뭐래. 무조건 왼쪽이 우승 후보.
오, 오, 맞아.
어, 어, 오케이, 섹시.
수원, 수원 인정.
와, 미쳤다.
수원 인정. 젖은 수원 인정. 아, 음.
애새끼, 내 새끼인데?
좀 덜 애새끼로 유키네. 너무 너무 애기야. 이건 청소년인데.
나 이타치.
음. 둘 다 내 취향 아니긴 한데. 이타치? 하타치? 어, 타이치. 예쁘다. 눈이 너무 예쁘다. 오, 이런.
오, 16강.
난 이거 좀 양보하기 힘들어.
아니, 근데 너 거니까 뭐.
어, 오른쪽.
잘 가, 스나. 내 맘속에 항상 1등이야.
난 아님.
응, 안 물어봄.
난 소트 한 68위 정도 됨.
응, 안 물어봄.
아, 이거는 너무 내 취향 대결인데? 얼굴이 비슷하게 생김.
에이, 완전 다르지.
비슷한디?
좀 착하고 좀 나쁘고.
원래 이런 애가 나빠서 더 맛있는 거임.
그건 인성이 얼굴 생긴 거 말하는 거잖아.
응? 생긴 게 나쁘고 착하다고?
응.
응?
나쁘게 생긴 거 좋아하거든, 난.
얘도 이렇게 충분히 나빠. 지금 봐봐.
개착하게 생겼구만.
아니야, 봐봐. 벌써 흥 하는데 얘 웃고 있지, 그럼. 나는 웬. 헐.
난 무조건 N.
아, 이건 좀 힘들다. 얘 무드가 미쳤는데, 얘 진짜 눈이 너무 이쁘다.
근데 얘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아, 인정. 약간, 너 환연 봤어?
게이 같아. 아, 몰라.
노잼. 환연 동진과. 아, 이거 알면 진심 너 어.
동진 그 다시 사귀지 않아?
아니, 그게 아니라 환연 동진, 이 환연 내내 계속 이런 옷 입어가지고 사람들이 <laughs> 진심 가슴골이 다 보이고, 부인해 약간.
어, 싫어, 싫어. 왜 이래?
너 봤으면 완전 공감할 텐데. 아, 지금 봐. 환연 동진.
그건 누구?
타이치. 근데 일본어는 앞에가 성이야, 뒤에가 성이야.
몰라? 나는 오른쪽.
아, 나도 오른쪽. 아, 화성 진짜 예쁘게 생겼다.
장발에 이렇게 생긴? 너무 좋아.
아, 감. 아, 왜 나에게 이런 시련. 근데 솔직히 너무 평범하게 생기긴 했어. 난 매구. 웬, 다웬, 다웬, 다웬.
음, 다웬?
흠. 아, 하필 둘 다 빨간 눈이네. 님 뭔데? 넌 이타치지?
응. 너무 애새끼.
이렇게 애새끼를 싫어.
애새끼. 응.
애새끼도 어차피 커. 크면 더 오래오래 볼 수 있는 거야.
그럼 난 더 늙잖아. 못 사겨.
뭘 못 사귀? 얘가 다 좋다고 사귀는 거지?
지금 못 사귀잖아. 얘는 당장 사귈 수 있어.
뭘 당장 사귀 당장 안 받아주면 끝나는데.
아, 받아준다는 가정 하에 그 미쳤다고 요만한 애가.
아, 몰래 사귀면 되지, 몰래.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몇 살인데.
준법 의식을 가지고서 몰라.
야, 고딩일 수도 있지.
야, 딱 봐도 13살이구만.
네가 어떻게 알아. 뭘 13살, 13살 받아야지.
야, 찾아봐. 14세 대 21세.
야, 14대면 6, 6년 기다리면 되겠네.
심지어 죽었어. 기다려도
그럼 오히려 되네. 그럼 14세가 아닌 거니까.
뭐 14세 죽었으면 14세지.
아니지. 그럼 너 도깨비 어떻게 보냐?
짐이 14세 거 그냥.
응?
도깨비 안 봐, 그래서. 아, 해, 해. 인정?
아, 근데 뭐 20살이라고 들으니까 더 비호감 됨. 나보다 애가 이렇게 됐다고?
아, 그럼. 와. 이 결승전. 아, 너무 이렇게 뒤져보자. 게이.
그럼 무조건 난 게이지.
아, 4강.
아, 이건 다 웬이지.
인정. 와, 얘가 4강까지 왔다고?
<laughs> 진심.
<laughs> 왼쪽?
어. 아, 근데 얘도 4강 정도는 아님. 아, 에바임. <laughs> 오케이. 솔직히 이건 흑발 결승임.
아, 난 뭐지? 오른쪽. 왜냐면 자는 것만 이쁘잖아.
근데 너무 이쁘잖아, 진심. 근데 계속 보니까 정들었어. 저 시크릿 톤 흐린 눈 하면 이뻐 보이기도 해.
예?
아, 근데 솔직히 얘가 너무 잘생기긴 했어. 너는 오른쪽이야?
몰라, 난.
님 뭔데?
생각 안 해봤는데.
아, 생각해봐, 지금.
아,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
같이 하기로 했잖아. 그럼 나 집에서 혼자 있지, 그럼.
아, 그럼 나도 순할 인턴 뽑았지, 아까.
빨리 결정해봐.
나 왼쪽.
진심? 아, 나도 왼쪽 할래. 그래도 약간 인간미가 있어서.
나 운동하는 남자 좋아.
감사. <laughs> 헐. 아, 어떡해. 둘 다 좋아. 근데 솔직히 난 느꼈어.
난 게이 별로, 난 얘.
뭐?
게이면 내가 못 사겨. 이상형 월드컵이잖아.
이상형이지. 사귈 사람이랑 아니. 난 이상형이랑 사귀.
이상형이 사귀고 싶은 사람 꼽는 거잖아.
난 다름. 난 내가 보기에 이쁜 이상형이랑 사귀고 싶은 이상형이랑 달라.
어, 그래?
그렇게 따지면 난 아까 감자상 이런 애들 골랐어야 돼.
그래, 뭐, 알아.
근데 나는 보자마자 사실 결승이라고 느꼈어.
얘?
어.
얘가 이기겠네? 4강.
헐.
나 무조건 오른쪽.
나도 메구루. 메구루 정드네 벌써.
봐야겠다, 얘는. 블루락? <laughs> 오케이.
아, 어떡해. 이게 난 결승이야. 진심 결승.
인정.
아, 화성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다. 진심 웃는 게 에바임.
근데 넌 어른이다.
나는 무조건 오른쪽.
난 에이시. 헐, 내가 결승. 아니, 근데 얘가 결승이라고? <laughs> 진짜 상상도 못했다.
그니까. 왼쪽?
어, 왼쪽. 따다단.
야, 그 봐봐. 랭킹 봐봐. 오, 고조.
아, 고조. 어, 왜 고조 어디서 떨어짐?
아, 우리 그 리셋되면서 64강 고르면서 와, 토게 인정.
아, 어, 근데 솔직히 고지래. <laughs> 고조 했을 수도 있겠다. 이 정도면.
토게 인정. 나 토게 개좋아함. 토게 피규어 개 많아. 아, 인정. 나 진짜 인정. 토모에 인정.
야, 토모야스는 토모야스. 아니, 우리 너무 라인업이 안 좋았어.
쇼토도 인정. 그러네.
나 솔직히.
야, 우리가 뽑은 애를 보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 뽑은 애들 지금, 아, 나 무조건 하울했지, 이러면.
하울?
난 하울이 원탑임.
아, 하울. 나 그 찡찡대는 장면에서 너무 깼어, 중간에.
그래서 귀여운 건디.
와, 그런. 아, 진짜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근데 얘 너무 좀 서사가 아픈 애 아니야? 나 그래서 못 보겠어.
맞아. 죽잖아. 그러네. 우리가 좀 잘 나온 애가.
그러니까 우리 다 지금 여기 나오지도 않았어. 애초에 나왔네.
어, 하나도 안 나왔네.
<gasps> 얘 누구야?
별론데?
왜?
야, 그 송아. 그래, 아까 송아.
궁금해지네. 송화가 얘라고?
어,
대박임. 엥? 송화가 얘라고? 처음 보는데?
송아. 아, 뭐래. 아까 내가 그렇게 좋다고 민규 막 갔다고.
그래?
그러니까 네가 아니라고.
엥? 민규는 아니다, 솔직히. 아, 얘. 난 그 귀걸이에서 이성 떨어져.
헐, 인정. 마부치 코드 인정. 초쇼가 이렇게 높다고? 거짓말 치지 마라.
저건 애니빨이지.
우리는 뒤에서부터 찾는 게 좋아. 나을 것 같아. 응.
그니까. 헐, 헌터헌터 쟤도 좋은데. 어, 얘 진짜 이쁘다.
얘 애기일걸? 애기야.
애기라고?
응, 얘랑 그 검은 머리 애가 하나 있거든?
아, 안 예쁘다.
아니야.
어, 이쁘다. <laughs> 아, 안 예쁘다.
이뻐. 얘 뱀파이어. 뱀파이어. 봐봐, 수원 개 높잖아.
얼빵이 안 나네.
이타치도 개 높네.
아니, 수원은 인정. 근데 이따
이 캔마도 높네. 화성 개 높네.
화성은 인정. 아, 근데 화성 62밖에 안 된다고?
우리 화성 골랐나? 아니지. 우리 식극의 소마?
화성, 어. 근데 화성이랑 걔랑 마지막 두 명 아니었어? 아니다. <laughs> 걔 노란 머리 탈색 그거였구나.
응. 모키타 소고 인정.
걔 진심 오케이 했지.
덴지 개구라.
아니, 오이카와도 안 나왔네. 오이카와 지금 나 약간
어, 아이자와 쇼타 씹 인정 그냥. 개섹시야.
어, 나 쟤 데스노트 쟤도 약간 좋아하는데.
L?
아,
와, 신야. 신야 개 좋아했었나? 니시노야? 에이, 거짓말. 와, 람포 인정. 아, 가비마루도 인정.
음.
아, 야. 에렌 개구라. 그 소마 보이지도 않는다.
예, 쟤.
우시지마 개 인정.
어, 쟤 예쁘다.
없어.
응.
그만 보자. 끝.